이번에 해볼 게임은 윈드슬레이어입니다. 그 옛날 낮은 진입장벽과 아기자기한 그래픽으로 인기를 끌다가 15년 만에 부활한 이 게임에서 며칠간 육성을 진행해보겠습니다. 1채널에는 생각보다 사람이 많았고 캐릭터는 커스텀도 가능했어요. 이걸로 가자. 이어서 스탯도 10개 찍을 수 있었는데 저는 궁수를 할 거라 민첩에 많이 투자했죠. 이렇게 처음으로 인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이곳은 튜토리얼 맵 같아 보였고 앞에 있던 할아버지에게 말을 거니 무기를 하나 줬습니다. 그래서 마을 밖으로 나가 몬스터를 한번 때려봤는데 데미지 1 실화냐? 민첩을 8개 찍었지만 데미지에는 반영이 안 되는 것 같았죠. 어쨌든 할아버지의 퀘스트를 클리어하고 마땅한 가이드가 없어서 근처의 마을을 찾아보기로 했어요. 그러다가 NPC를 만나서 이 녀석의 퀘스트를 하고 패시브 스킬인 대시를 배웠습니다. 야, 이제야 덜 답답하네. 그렇게 포폴라 마을에 도착했고 이곳에서는 직접 나와 판매하는 NPC들과 조만간 좋은 곳으로 여행 갈 것 같은 촌장을 만났습니다. 이어서 촌장의 딸을 만났고 딸의 퀘스트를 하기 위해 코린과 싸워봤는데 10번 때려야 죽더라고요. 근데 윈드슬레이어 몬스터들은 특이했습니다. 보통은 공격에 delay가 있는데 치속이 달렸나 무호흡 딜링을 보여줬어요. 아우 진짜 두 명만 모여도 노답인 상황이라 한 마리씩만 잡으면서 퀘스트를 완료해 새 무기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데미지가 3까지 나왔어요. 장족의 발전으로 기분 좋게 5레벨을 달성했고 앞으로는 힘을 찍기로 했죠. 1차 전직하면 스탯 초기화 되는 걸 알게 됐거든요. 그리고 레온이란 녀석의 퀘스트를 받아 금빛 나뭇잎을 구하고 패시브 스킬 강한 공격을 얻었습니다. 강한 공격은 delay가 있는 대신 데미지가 좀 더 강력했어요. 그렇게 오로링 사냥 퀘스트를 완료할 즈음 슬슬 이곳이 지루해서 다음 마을로 추측되는 오행산으로 가봤습니다. 역시나 이곳은 마을이었고 다른 유저분들도 꽤 있었죠. 그리고 한 할머니를 만났는데 다른 마을로 도시락 배달을 부탁했습니다. 다행히 특정 마을끼리는 한 포탈만에 갈 수 있어서 패왕 가면맨과 으뜸강건에게 따뜻한 도시락을 전해주고 퀘스트를 완료해 어느덧 2000골드를 모았습니다. 그래서 7레벨에 착용 가능한 나무칼을 구매하고 포폴라 마을 쪽의 오솔길이란 곳으로 가서 HP가 25쯤 되는 뽀냥과 HP가 50쯤 되는 포코를 잡았습니다. 레벨 대비 마리당 경험치가 만족스럽진 않았지만 더 불만족스러운 건 가끔씩 몬스터가 점프도 하더라고요. 선을 단단히 넘었다고 생각한 게 아주 그냥 클라이밍까지 조져버렸죠. 지금까지 기준으로는 해봤던 RPG 게임 중 역대급 불쾌함이었습니다. 아니, 밑점은 에바잖아. 그래도 대략 15분 정도 사냥을 하고 레벨 7이 되었습니다. 곧바로 나무칼을 착용한 다음 데미지를 확인해보면 꽤 많이 올랐어요. 이제는 딱히 할만한 퀘스트가 없는 것 같아 인기 사냥터라고 하는 언덕 끝이란 곳에 가봤는데 역시나 사람이 있더군요. 그래서 채널을 옮겨봤는데 슬슬 긴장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없겠지? 안 돼. 근데 이분은 딱히 사냥을 하시는 것 같진 않아서 이곳에서 사냥을 시작했습니다. 여기서는 그라가스 같이 생긴 닭돌기가 인상 깊었는데 경험치는 포코랑 동일하게 주더라고요. 대략 6분 정도 사냥 후 8레벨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사냥 퀘스트가 생겼길래 오지촌을 지나 수상도시 세리엔에 도착해 퀘스트를 받아주고 오지촌 샛길2에서 돼지만두와 보잉피치를 잡았습니다. 보잉피치는 맞아도 안 아팠지만 돼지만두는 좀만 방심하면 요단강을 건너기에 이때부터는 포션을 쓰게 되었습니다. 돼지만두는 8방 정도 때려야 돼서 슬슬 지루했네요. 그래도 16분 정도 사냥하고 9레벨을 달성했습니다. 이 기분을 잠깐 만끽하고 있었는데 누군가 다가와서 쿨하게 훈지해줬어요. 야미! 이분은 말없이 떠나려 했지만 제가 궁수한다는 말에 황급히 다시 와서 저와 상담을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힘들 거니 각오하라는 말을 하셨지만 패기있게 궁수의 길을 간다고 대답했죠. 이렇게 목표를 더 단단히 하고 경험치 꿀통이라고 소문난 궁금해 퀘스트를 하기로 했습니다. 각 전직관에게 말을 걸면 대량의 경험치를 줘서 12레벨을 찍어주고 1차 전직 퀘스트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돼지만두와 원숭이를 잡았습니다. 아, 좀 가만히 있어. 근데 퀘스트 자료템이 잘 뜨진 않아서 13레벨이 되었을 때쯤에야 전직을 완료하진 못했는데 자세히 보니 전직의 증표란 게 필요했어요. 전직의 증표를 사려면 10위니가 필요했고 위니는 대전을 통해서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뚜까 맞으면서 위니를 모았고 전직의 증표를 구입해 드디어 1차 전직을 완료했습니다. 이어서 스킬들도 구매하고 구입한 장비들도 착용하니 어엿한 궁수가 됐어요. 바로 테스트하러 왔는데 그냥 사거리 긴 전사 같았습니다. 그래도 강공격은 사거리가 꽤 길더라고요. 어쨌든 나름 마음에 들었고 이번에는 윈슬 생활 콘텐츠인 채집과 채광을 즐겨봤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하기에 괜찮더라고요. 이제는 실전 사냥을 시작했는데 데미지 자체는 나름 준수했지만 몰이 사냥을 하면서 궁수가 된 걸 후회했습니다. 몬스터 이속이 은근 빨라서 사거리가 잘 안 나오고 몬스터 이동 범위가 넓어서 그냥 활로 뚝배기를 깨고 싶었죠. 그리고 점프로 화살을 피하지 않나, 싸우는 중에 수직 낙하를 하지 않나, 발로란트 하는 잼민이들을 모아놓은 것 마냥 재앙이 따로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한 땀 한 땀 사냥해도 레벨 대비 경험치가 아쉬워서 10,000원 현질한 다음 앞으로 경치 2배 버프를 키고 사냥할 겁니다. 하지만 체감상으로는 그닥 별 차이 못 느끼겠더라고요. 어쨌든 신성동 입구에서 대략 9분 정도 사냥하고 14레벨, 이곳에 온 지 35분 정도 지났을 때 15레벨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사냥하면서 먹은 템도 처분하니 수익이 꽤 쏠쏠해서 초반에 근심 걱정이 없었어요. 15레벨부터는 강철도시 발데란을 지나 발데란 입구에서 사냥했지만 무기를 바꿨는데도 이곳의 몬스터는 7방 정도 때려야 했어요. 특히 브라이언 볼이란 녀석은 엄청난 속도로 달려들어서 성가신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쇳누렁이 위주로 잡으면서 16레벨을 달성했지만 몰이 사냥에 취약한 저는 브라이언 볼을 가릴 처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계속 잡다 보니 가까이 올 때쯤 얼음화살로 얼려버리고 반대편으로 가서 kiting을 하는 노하우도 생겼죠. 그렇게 대략 25분 정도 사냥하고 17레벨이 되었습니다. 이번엔 돈을 10,000원 넘게 모아서 스킬을 구매하고 20렙 무기도 사준 다음 모자도 하나 샀습니다. 이젠 진짜 궁수 같아 보였죠. 그리고 다시 발데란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1업을 더 해야 되더라고요. 그렇게 30분 정도 사냥하고 18레벨을 찍었습니다. 그렇게 연사란 스킬을 배우고 발데란 동쪽으로 이동해 철거지대 3에 왔습니다. 여기서 아까 배운 연사를 써봤는데 두 번째 화살이 5데미지만 뜨는 걸 보니까 앞으로 쭉 안 쓸 것 같네요. 레디언볼은 다행히 구르지 않아서 전 사냥터보다는 편했지만 아직 20제 무기를 못 껴서 거의 10방 가까이 때려야 됐기 때문에 사냥 피로도가 조금 있었습니다. 그래서 34분 정도 사냥하고 19레벨에 찍으니까 피곤해서 60%까지만 올렸어요. 그래서 다음날 90% 가까이 올렸는데 갑자기 배에서 신호가 왔어요. 하필 여기는 안전지대가 없어 보였죠. 그래서 채널 변경을 띄워놓은 다음 볼일을 보러 갔고 그렇게 마음의 안정을 얻어서 다시 플레이하려 했는데 제 캐릭터가 죽어 있었습니다. 심지어 경치도 5% 정도 까졌어요. 더 덕분에 6분 정도 더 사냥하고서야 20레벨을 달성했습니다. 스킬은 얼음화살 말고 살 게 없어서 사냥터로 돌아가는 길이 무거웠죠. 아무튼 20제 무기를 착용하고 데미지를 시험해보면 강공격 기준 18 정도 오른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Radiant Ball은 5방, 고철 골렘은 대략 6방 정도면 죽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25분 정도 사냥하고 21레벨을 달성했고 이어서 재료템 모아오기 퀘스트와 대략 35분 정도 사냥하고 22레벨 재료템 모아오기 퀘스트와 얼추 45분 정도 사냥하고 23레벨을 달성했습니다. 역시 돈도 굉장히 많이 쌓여서 드디어 궁수 방어구도 구매해줬어요. 물방이 70 가까이 올랐죠. 이제는 아마쿠사 입구에서 사냥할 건데 역시나 누군가 사냥하고 있었고 이럴 땐 윈슬 채널이 7개인 게 야속하더라고요. 어찌저찌 사냥을 시작했는데 몬스터의 공격이 꽤 아팠고 닌자 컨셉이라 그런지 몬스터가 엄청 촐싹댔어요. 아오 지차. 이렇게 불쾌한 사냥을 이어가던 도중 어떤 유저분이 몰이 사냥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윈슬의 몰이 사냥은 맵에 있는 모든 몬스터를 잡기 때문에 먼저 와서 소박하게 한 마리씩 잡던 저는 일자리를 잃어버렸어요. 분명 내가 먼저 온 것 같아서 솔직히 짜증이 났지만 꼬우면 합류하라 이분에게 파사를 제안했어요. 딱히 대답이 없어서 몹을 건드렸더니 아쉽게 파사를 거절당했습니다. 사실 파사 드립으로 WWE 하려 했는데 어쩔 수 없이 UFC로 제 의사를 전달했어요. 근데 이분은 자기가 먼저 사냥했다고 주장하는 것 같았죠. 뭐 결과적으로 이분이 자리를 비켜줬지만 제가 착각한 건가 싶어서 VAR을 돌려봤는데 사냥터 입구 앞에서 잠수하는 이분을 확인했고 제가 먼저 들어와서 3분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미니맵 동쪽 포탈이 있는 방면에서 이분이 포착됐고 아까의 상황이 시작된 거였습니다. 처음엔 좀 억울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전부 이분처럼 한 바가지로 몰이 사냥하는 게 국룰인데 저는 한 마리씩만 치고 있으니까 사냥을 안 하는 걸로 오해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잠깐의 해프닝이 지나고 몬스터가 우연히 틈에 끼게 되면서 저도 몰이 사냥을 시작했습니다. 물론 사냥이 빨라지진 않았지만 사냥 피로도가 많이 줄었죠. 그래서 한 마리씩 어그로를 끌면서 동서남북으로 순회 공연을 다녔고 이렇게 생긴 수많은 팬들을 지정된 장소로 초대한 다음 돈 생각 안 하고 마음껏 화살을 선물했습니다. 그렇게 팬사인회를 여러 번 열다가 깨달았습니다. 많은 팬을 관리하는 건 힘든 일이고 팬들이 많아지면 그 안에 사생팬도 있다는 걸요. 윗집으로 이사해 층간소음을 유발하지 않나, 밑에서 제 구역을 침범하지 않나. 그래서 나중에는 다시 한 명 한 명만 상대하게 됐죠. 사냥 시작한 지 50분쯤 24레벨을 달성했고 경험치를 40% 올렸을 때 진짜 파사를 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파사를 하면 단일 사냥을 하는 저는 좋았지만 경치가 체감상 40% 가까이 줄고 육안으로 봐도 잡는 숫자가 다르니 얼마 안 가 이분은 이별을 암시했습니다. 그렇게 배웅을 해주고 마음의 준비를 했는데 이분은 좀 더 같이 사냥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25레벨은 편하게 찍었네요. 25레벨엔 포박화살을 배웠는데 데미지도 없고 지속시간도 짧아서 앞으로 안 쓸 것 같았죠. 그래도 무기를 바꿔주니 데미지가 13 가까이 올라서 사냥이 좀 수월해질 줄 알았는데 렙업할 때마다 획득하는 경험치는 줄고 체감상 경치통이 확 오른 느낌이라 1시간 정도 사냥하고서야 26레벨이 되었습니다. 근데 무기를 안 바꾸고 경치 40%로 올려서 26레벨 땐 빨리 올리겠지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녁 시간대가 되니 제가 먼저 사냥하고 있어도 다른 분이 몰이 사냥을 하는 일이 또 생겨버렸어요. 심지어 적반하장으로 다른 데로 가라고 해도 사냥 파워에서 밀리니까 입씨름할 바에 그냥 채널을 옮기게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인기 사냥터고 오후 8시 30분 피크타임이다 보니 어딜 가나 사람이 있었죠. 그렇게 졸지에 사냥터를 뺏겨버렸고 이때 깨달았어요. 전직하기 전에 궁수하는 걸 생각해보라던 유저는 미래에서 보낸 저였단 걸 말이죠. 그래서 옆에 있는 사냥터에서 사냥을 이어나갔습니다. 여기가 은근히 효율이 괜찮아서 20분 사냥하니 27레벨이 됐어요. 그래서 계속 여기서 사냥하다가 몬스터 카드란 걸 주었습니다. 몬스터 카드는 등록하게 되면 등록한 몬스터를 잡을 때 10%의 추가 경험치가 있었어요. 그래도 1시간 10분 정도 사냥하고서야 28레벨을 달성했습니다. 다음날은 오후 1시에 접속해서 인기 사냥터에서 다시 사냥했어요. 그렇게 90% 정도 올렸을 때 동네 주민분을 만났습니다. 별 얘기 안 했지만 입가에 미소가 번졌죠. 그리고 얼마 안 가 29레벨을 달성했습니다. 이젠 여기가 지루해져서 퀘스트를 하기로 했고 그렇게 퀘스트 몹인 대갈검사를 사냥했습니다. 근데 여기 지형이 좋더라. 왜 전에 사냥터에서 30까지 찍는지 알 수 있었죠. 그래도 계속 사냥을 하고 있었는데 또 몬스터 카드를 먹었습니다. 하지만 제 템창이 꽉 차 있어서 소비템 하나를 버렸는데 뭐야 이거 기타템이야? 그렇게 기타템창을 한 칸 비울라 했는데 밑에서 누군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에이 설마. 오 뭐야? 바로 이 일에 대해 따져봤는데 가해자는 저와 눈인사까지 하면서 범행 현장을 도주했어요. 곧바로 이 사람을 추격했지만 그는 유유히 사라졌고 저는 울부짖는 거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었죠. 그래서 아픔을 씻어내기 위해 무지성 사냥을 했고 드디어 30레벨을 달성했습니다. 이제는 2차 전직을 할 수 있는데 그러려면 2차 전직 증표가 필요할 것 같아 위니를 벌기 위해 대전을 해봤는데 맞을 때마다 몸이 경직돼서 근접 공격이 안 되는 저는 어찌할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야 이거 노답인데? 그래서 거래소에서 10,000원을 주고 증표를 구매했지만 제 직업은 증표가 필요 없더라고요. 2차 전직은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스나이퍼로 골랐습니다. 그렇게 전직 퀘스트를 위해 조합으로 음식도 만들고 대갈무사를 사냥했지만 퀘스트 재료템을 잘 드랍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씩 지쳐가고 있었는데 고맙게도 다른 궁수분이 훈지해 주셨습니다. 이걸 들고 촌장에게 스나이퍼 알약을 받은 다음 궁수 교관에게 가서 드디어 2차 전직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스킬 관통화살도 배워주고 방어구들과 무기도 교체했습니다. 이어서 새로 배운 스킬을 써봤는데 제가 스킬렙이 낮은 건지 두 명만 맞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윈드슬레이어를 즐겨봤는데요. 구독자님들의 추천으로 시작을 했지만 뭔지 모를 야후꾸러기 감성과 아기자기한 그래픽이 맘에 들어서 나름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